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두둔. 여러분들은 지하철을 많이 타고 다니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대학생이 되고 나서 많이 타고 다녔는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거기서 만약에 무서운 일이 일어난다면? 오늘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한우아님께서 제보해주신 내용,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제목은 지하철입니다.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laughs> 기대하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하철로 학교를 등교하는 대학생입니다. 제가 지하철로 항상 등교할 때마다 떠올리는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정말 소름이 돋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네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학교를 항상 지하철로 등교하는 한 학생이 있었다고 합니다. 야자가 끝나고 밤늦게 집에 가는 일도 잦은 친구였죠. 그래서 그날도 평범한 여느 때처럼 지하철표를 끊고 지하철을 타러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기분이 오묘했다고 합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있는데도 왜인지 소름 끼치는 느낌? 어찌되었든 지하철이 오고 그 학생은 지하철에 탑승했죠. 안을 둘러보니 자신처럼 등교하는 학생들과 평범한 사람들이 여럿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자리가 남아서 할머니 한 분이 계신 옆자리에 자연스럽게 앉게 되었죠. 아까의 소름은 잊고 폰을 들여다보면서 즐겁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싸한 기분이 들어서 고개를 들어서 그 기분이 나는 쪽으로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정말 예쁜 여자가 두리번거리면서 들어오는 게 아닙니까? 짧은 미니스커트가 잘 어울리시는 미인. 같은 여자지만 정말 예뻐서 넋놓고 잠시 바라보다가 아차 싶었는데 갑자기 옆에 계시던 할머니께서 일어나시더니 그 학생에게 말을 건네는 게 아닙니까? 저기 학생, 설마 저 여자가 보이는 거야? 네? 네? 보이냐니요? 무슨 말이시죠? 학생은 할머니의 말이 이해가 안 돼서 주변을 둘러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하게도 그 예쁜 여자를 눈여겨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두리번거리는 학생을 한 명이 흘낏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설마 하는 마음으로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는데 학생! 나도 귀신을 볼 줄 아는 그런 신기 있는 사람이네 라고 말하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설마 저 여자가 귀신인 건가요? 그래. 그래서 급하게 하는 말인데 절대 저 여자와 눈을 마주치면 안 되네. 자네도 알겠지만 귀신과 마주치게 되면 몸에 그 귀신이 들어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네. 아, 알겠습니다. 할머니는 말을 다 마치고 옆자리에 다시 앉았고 그 학생은 그 여자분이 귀신이라는 걸 믿을 수 없어서 스리슬쩍 그쪽을 보려고 하니 여자가 무얼 마치 찾는 것처럼 아직도 두리번거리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은 신경도 쓰지 않고 학생은 정말 무서워졌습니다. 학생은 고개를 푹 숙이고 공포에 떨었습니다. 절대 눈이 마주치면 안 돼! 나를 찾는 걸지도 몰라. 숨을 죽이고 고개만 푹 숙이고 괴로워하는 그 몇 분이 마치 몇 시간같이 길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 순간 이번 역은 팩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안내 방송이 흘러나오자 쏜살같이 그 학생은 문을 박차고 달려나갔습니다. 아, 안심이다. 그런데 그 귀신이 따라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학생은 정말 놀래서 일단 표도 찍고 나와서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슬쩍 뒤를 돌아봤는데 응? 그 귀신은 마치 자신이 없는 것처럼 표를 찍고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 순간 스쳐 지나가는 생각. 헉! 안 돼! 공포에 질려서 빠르게 달려나가는 학생. 무슨 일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지하철 편이 완료가 됐네요. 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평소에 지하철을 타고 다니시는 분이라면 조금 무섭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응? <laughs> <laughs> 여러분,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이번에는 좀 맞추셨는지 궁금하네요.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스토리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 누군가요? 1번 귀신이라고 불리는 그 미니스커트를 입은 여자 기억나시죠? 분이고요. 2번은 주인공. <laughs> 주인공은 귀신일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은. 반전. 3번 뭔가 수상해 보였던 신기 있는 할머니. 4번 여자한테 관심이 없었던 남성분들. 정답은 이거죠. 3번 할머니. 눈치채셨나요? 이게 조금 그렇게 분명한 트릭은 아니지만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 추론을 할 수가 있죠. 그 미니스커트를 입은 예쁜 여성분이 들어왔는데 남성분들이 관심을 안 가지잖아요. 그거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laughs> 보통 지하철에서 보면은 저도 지하철을 종종 대학생 때 많이 탔는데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주변 사람들한테. 아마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싶고, 오히려 어떤 특정 부분에 주인공한테 관심을 보이는 한 사람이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할머니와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어요? 할머니 이야기를 듣고 혼잣말을 하고, 할머니 귀신이라 혼잣말을 한 거겠죠? 주변을 둘러보니까 이상하게 쳐다보는 사람이 있었던 거죠. 기억하시나요? 그 부분이 핵심이었는데, 그렇다면은 어떻게 된 거냐? 주인공은 그 미니스커트를 입은 여자가 귀신인 줄 알고 원래 사람인데 아마 그냥 두리번거린 거겠죠. 무서워하면서 공포에 질렸다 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는 거죠. <laughs> 약간 개그 같은데 사실 정말 무서운 부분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 할머니가 귀신이고 할머니의 말이 사실이라면 할머니 눈을 쳐다본 주인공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걸까요? <gasps> 귀신에 빙의되는 것인가? 그 뒷 이야기는 알 수가 없네요. <laughs> 실제로 겪으신 일은 아니고 전해주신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발 항상 몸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괜찮으셨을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들 지하철을 타고 다니시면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겪곤 하는데 또 이렇게 재밌는 괴담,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또 <laughs> 세세하게 발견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미니스커트를 입은 예쁜 여성분이 귀신인데 <laughs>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하철 게이트를 띡 찍고 가는 모습을 보였는 게 굉장히 이상했죠. 그리고 나서 아이고 깜짝이야. 창구에 가서 사람들한테 다시 표를 받으려는 모습, 여러 가지 등등 뭔가 이상한 모습이죠. 요즘엔 창구를 쓰진 않지만 <laughs> 어쨌든 그런 모습을 봤을 때는 또 한 번 더 사람이라는 거를 한번 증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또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제가 항상 뒤에 영상 설명란에도 이렇게 열심히 정리를 해두니까 그거 읽어보시고 또 댓글 <laughs> 보시면 되게 차분히 설명하신 분들, 추리하신 분들 되게 다양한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근황도 제가 댓글로 잘 보고 있는데 <laughs> 그런 것도 함께 공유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에 당장 선발되지 않아도 제가 너무 재밌어서 캡처해서 보관해두고 또 많은 분들한테 알려줬으면 하는 좋은 이야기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제보들도 잊지 말고 꼭꼭 해주시길 바래요. 여러분 덕분에 점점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회를 거듭할수록 다양한 이야기들이 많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항상 여러분들 덕분이고 반 친구들이랑 보시는 분들도 제가 이름 다 기억하고 있는데 친구들이랑 <laughs> 재밌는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원래 공포 이야기를 읽으면 잠시 어려운 일들, 힘든 일을 잊고 몰입해서 재밌게 보잖아요. 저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 그런가? 더 재밌게 보시길 바래요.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세요. 바이바이.